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hirty-first of July twenty twenty-three, Mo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에이디 Technology, 에이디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근 삼 개월 동안에 많이 올랐고, 지난 십 년치 보면 주가 흐름을 보면 삼만 사천 원까지 올랐다 조정을 많이 받았다가 다시 서서히 오르는 모양새고요. 지금 이만 오천 원인데 만 칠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요. 어, <clears throat> 오십이 주 최고점은 이만 구천삼백 원, 최저점은 만 천오백오십 원이고요. 시총은 삼천삼백오십칠억, 외국인 지분 일 점 이삼 퍼센트고요. 뭐 아시다시피 반도체 아이피 설계 업체입니다. 아, 그 티에스엠씨가 파운드리 부분에서 많이 앞서 나가는 거는 그 어떤 생태계가 잘 만들어져 있어서, 특히 이제 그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고객들로부터 그 이제 물건을 수주해서 그걸 잘 디자인해서 그 상태에 잘 넣는 거가 중요하기 때문에, 메모리 같은 경우는 어, 공격적인 투자와 어떤 대량 생산 이런 거, 어, 가능하지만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미세하게 여러 가지 맞춰야 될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? 어, 근데 이제 파운드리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도 이 디자인 하우스 쪽이 에, 점점 어, 더 중요할 거라고 보고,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어떤 디자인 하우스 중에서 어느 정도 실력이 검증되는 회사거든요. 그러니까 에, 뭐 단기적으로 볼 때는 최근에 많이 올라서 출렁거림은 좀 있겠지만, 에, 음, 계속해서 좀 분할 매수를 좀 모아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에, 매출을 보면, 음, 작년에 워낙 반도체 업황이 안 좋았으니까 매출이 좀 뚝 떨어져서 작년에 천육백사십이억, 영업이익 그래도 사십사억 냈습니다. 올해는 실적이 좀 많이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되고, 어, 그 어쨌든 반도체가 에이아이 쪽으로 가면서 미세화 공정이 점점 중요해지고 이 디자인 하우스의 역할이 점점 지, 중요해지는데, 이번에 삼성전자에서 그 에이아이 <clears throat> 그 센터 구축하는데, 에, 이제 그거 중요한 걸 땄죠. 근데 이제 뭐 어디 업체라고는 비밀 유지 때문에 밝힐 수는 없는데, 그것 때문에 에이디 테크놀로지도 그 시놉시스 파트너십 프로그램에 참여한다 그래요. 그래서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한 삼십 년 동안 보유하고 있던 아이피 솔루션을 바탕으로 해갖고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니까 어찌됐든 에이디 테크놀로지 에, 좀 분할 매수로 모아가도 좋겠다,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피디의 미식기행 목포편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그 팥죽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, 목포의 팥죽이 굉장히 에, 좀 팥죽집이 많다는 이야기는 드렸었고요.
서울에서 섣달 그믐날 어머니가 쑤어주시던 동지팥죽 맛을 보려면 몇 군데 없는 고급 죽 전문점을 찾아야 한다. 그러다 십여 년 전 서울에서 대중적인 죽 전문점이 생기고 이제 본죽이 많이 생겼죠. 전국이 일천 곳이 넘는 가맹점이 퍼지면서 팥죽은 언제 어디서나 먹을 수 있는 상시 메뉴로 자리 잡았다. 그러나 목포에선 그보다 아주 오래전부터 팥죽이 식당의 주요 식당에 올라 있었다. 이런 이슈였습니다. 자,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요. 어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 아, 그리고 영어 배우는데 유용한 팁을 또 좀 어, 예전에 정리해서 제가 올려드렸지만 그런 점도 또 한번 정리해서 어, 다시 한번 좀 업데이트해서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신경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